아낌없이 주리라, 최고의 맛으로 대접하리라. 그렇지만 가격은 최대한 싸게 받으리라.
저렴하게, 풍부하게, 배부르게.
무한 리필하고 저렴하고 그리고 서비스가 좋은 곳.
거기다 맛도 좋아야죠.
최고의 선택.
한 끼 식사 배불리 풍족하게 후회 없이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세트 메뉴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오, 예.
수많은 상점들이 밀집한 거리, 그중에서 사람들 발길 사로잡는 음식점이 있습니다. 사 년째 같은 자리에서 변함없는 맛과 가격으로 손님들 입맛을 사로잡았다는 이 집. 이곳에 오면 하나같이 찾는 음식이 있습니다. 새빨간 양념옷을 곱게 차려입은 낙지볶음인데요.
오.
보기만 해도 매콤해 보이죠?
예.
각종 채소와 함께 버무려진 이 낙지볶음은 철판에서 뜨겁게 또 매콤하게 손님들 정신을 쏙 빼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름 또한 범상치 않다고 하는데요.
철판 불낙지요. 철판 불낙지요. 철판 불낙지요.
그렇습니다. 오로지 철판 불낙지 맛보러 온 손님들이라 할지라도 이 집에 들어서면 다들 통이 커진다고 합니다.
예?
철판 불낙지 외에도 냉면이며 달걀찜 등 한상 가득 차려놓게 된다고 합니다.
어우, 시장하셨나 봐요.
아, 이게 음. 많아서 비싸 보이지만 음. 이게 만 오천 원밖에 안 해요.
네?
낙지 이 인분이랑요. 음. 계란찜 무한 리필이랑요. 음. 뭐 공깃밥 두 공기, 그리고 치즈 주시고 이렇게 샐러드 해서 만 오천 원에.
네?
남는 게 있나요?
철판 불낙지와 밥이 각각 이 인분, 여기에 달걀찜과 치즈, 샐러드가 한 세트라고 하는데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정말로 싼 건지 한번 따져보고 싶은 충동이 느껴지죠?
와.
따로 하면 이만 삼천오백 원.
그래서 따져봤습니다. 서비스로 주는 샐러드, 치즈가 이천 원, 달걀찜이 삼천오백 원, 철판 불낙지가 만 오천 원, 그리고 볶음밥 삼천 원에서 총 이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낙지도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렇죠.
팔천오백 원 더 싸게 먹는 거라고 그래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폰을 이용하면 사천오백 원짜리 공짜 냉면도 한 그릇 추가합니다.
게다가 더 싸게, 야.
냉면도 공짜.
쿠폰은 그럼 이렇게 다 어디서 구하시는 거예요?
아, 인터넷에서 쉽게 찾을 수 있고요.
음.
그리고 길거리에 쿠폰북 같은 거 있으면 거기서 찾을 수가 있어요.
알뜰적이네요.
음.
싼 맛을 보니까 제 돈 주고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평일에 많이 먹어요.
다음에 먹으려면 아깝죠.
쿠폰까지 네. 활용한다면 철판 불낙지와 냉면, 달걀찜, 볶음밥 이 모든 걸 만 오천 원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인 이상이라고 하는데 세 명이 먹어도 충분하답니다.
그렇죠. 기본 세 명이 가야죠.
게다가 달걀찜은 무한 리필.
요?
무한대로 손님이 지칠 때까지 달걀찜을 원 없이 먹을 수 있다는 건데요. 역시나 많은 손님들 여러 번 달걀찜을 리필해 드셨습니다.
어, 냉면을 수저로 떠주시고.
남자 세 명이서 저 정도, 아우, 저 가격으로 못 먹죠.
그렇죠.
든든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덕분에 주방에서는 쉴 새 없이 달걀 깨기 바쁜데요. 하루에 소비하는 달걀 양이 천팔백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laughs> 요, 하루에요?
엄청난 양이죠.
우와.
육수로 맛을 낸다는 달걀찜, 손님들에게 무한 제공하, 제공하는 그 이유가 뭘까요?
아, 먹음직스럽다.
저희 요리가 맵기 때문에 계란이 이제 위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매운맛을 반감을 해주기 때문에 손님들이 좀 많이 매워하실 때 입안을 좀 헹궈내실 수 있도록 그래서 서비스로 계속 무한 리필해드리고 있습니다.
무한 리필은 너무하잖아요.
테이블당 한 보통 몇 개씩 시켜서 드세요?
보통 손님들이 한 두세 개 정도 드시고요. 많이 드시는 분이 한 어, 여섯 그릇 정도 드시는 분까지 봤어요.
<laughs> 여섯 번 먹어줘야죠.
아낌없이 퍼주는 이 집의 철판 불낙지 세트 메뉴.
어이구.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기쁨을 얻는 대신 약간의 고통을 감수해야 한다고 그래요.
무슨 고통이죠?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또 먹는 사람들 얼굴 표정에서 알 수 있듯이 무지 맵습니다.
불나는군요, 불이 나. 네.
근데 혹시 그저 맵기만 하고 맛은 별로인 건 아닐까요?
땀이 기분 좋게 나네요.
매운데 또 먹고 싶은 매운맛?
음.
그래서 자꾸 자꾸 생각나요.
음.
짧게 얘기해서 맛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맵기도 하지만 그래도 맛있어요. 매우니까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아, 리얼 치열이죠. 아, 최고예요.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요.
정신이 번쩍 들 정도로 매운 낙지볶음을 색다르게 즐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치즈를 낙지와 함께 싸 먹으면 매운맛도 중화시켜주고 고소함까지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 저렇게요?
어이구, 어이구.
아우, 쭉쭉 늘어나네요.
오, 이거 특이하네요.
또 깻잎에 싸 먹으면 씹을수록 깻잎 향이 입안 가득 퍼져서 더 맛있는데요. 아무리 매워도 도저히 멈출 수 없다는 철판 불낙지의 맛. 그 맛의 비법은 바로 양념장에 있습니다. 양념장에는 두 가지의 고춧가루가 들어가는데요. 매운맛의 강도가 각기 다르다고 합니다. 달콤한 맛의 물엿과 함께 매콤한 고추기름과 후추 등 강렬한 맛의 재료들이 연이어 들어가는데요.
오.
요 맛을 내기까지 조리장님이 꽤나 고생하셨다고 그래요.
맵겠다.
매운 요리를 자꾸 하다 보니까 하루에 낙지를, 볶음 낙지를 먹, 그러니까 맛 테스트하느라고 먹는 게 하루에 스무 판, 삼십 판을 이렇게 먹, 먹은 적도 있어요.
네. 네.
어머.
아,
그렇게 몇, 거의 두세 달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매운 요리를 하도 먹다 보니까 속이 너무 아픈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렇게, 그렇게 많이 고생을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만들어낸 소스 같아요.
아, 괜찮으신지 속은.
아, 쓰릴 때도 많죠. 근데 수시로 저희도 맛을 보고 또 체크하면서 계속 좀 더 나은 맛을 찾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손님도 그런 것 때문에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느 음식보다 본인이 개발한 낙지볶음의 애착이 크다는데요. 각종 채소와 큼지막한 낙지, 소고기, 여기에 양념장을 잘 섞어서 철판에 올리면 됩니다.
조리가 되지도 않았는데, 오! 맛있겠어요.
바다의 향이 깃든 철판 불낙지. 그 향이 느껴지십니까?
아.
가게 문을 처음 열 때부터 만 오천 원이었던 가격과 맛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는데요. 오히려 예전보다 양은 더 늘었다고 합니다. 요즘처럼 어려울 때 많이 드시라는 의미라고 하는데요.
그럼 이제 다 드셨네요, 그죠?
네, 아니요. 밥을 볶아 먹어야죠.
아, 그러세요?
그게, 예, 그게 여기 포인트예요.
네. 아, 그러세요?
네.
낙지볶음과 냉면, 달걀찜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었던 만 오천 원짜리 세트 메뉴는 볶음밥에서 맛의 절정을 이룹니다.
<laughs> 아이고야.
노릇하게 또 요리할 제맛인데 네.
그렇죠.
아.
따로 돈을 내지 않아도 만 오천 원짜리 세트 메뉴 안에 볶음밥까지 포함이 돼 있어서 부담 없이 즐길 수가 있습니다. 원래 공깃밥은 추가하는 건데.
예.
천오백 원, 오천 원 하고.
정말 싸네요.
아.
여러 가지 메뉴를 다양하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가격대에 비해서 그래서 더 좋은 것 같고요. 양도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요즘에 경제도 안 좋은데 양도 푸짐하게 주고 맛도 맛있는 집이라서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 절찬리에 팔리고 있다는 세트 메뉴를 찾아간 곳. 일단 겉보기엔 평범한 고깃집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다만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손님들이 다양한 고기 종류를 한꺼번에 두고 먹는다는 겁니다. 드시는 분들은 벌써 감지하셨을 거예요. 부위가 다 다릅니다. 한 가지 다 먹고 다른 종류의 고기를 구워 먹는 건 많이 봤어도 이렇게 세 가지를 한꺼번에 구워 먹는 건 흔치 않았어요.
네.
예, 이러면 나가요.
세 가지를 다 시키신 거예요?
이게 세트 메뉴가 돼가지고 네, 뭐 저렴하고 뭐, 왜 더 저렴하고 빨리빨리 뭐 많이 먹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종류를 먹을 수 있고 네, 세 가지가 함께 같이 나오거든요.
네, 어떤 세트?
정확히 힘내라 직딩 세트.
어. 아유.
잠시만요.
일명 힘내라 직딩 세트라고 불리는 이 세트 메뉴는 소갈비살, 우겹살, 갈매기살 이 세 가지의 고기를 각각 일 인분씩 삼만 원에 맛볼 수 있는 건데요.
보고만 있어도 힘나요.
그러세요?
어.
요게 갈매기고.
근데 주머니가 가볍기 때문에 그런 거를 여러 가지 먹을 수가 없는데 세 가지를 다 먹고 원하는 거 먹을 수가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메리트는 엄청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올 수밖에 없는 뭐 그런 거죠. 다른 데는 이런 게 없으니까.
직장인들을 위해 저렴하지만 그 양은 푸짐하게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직딩 세트. 세 가지 고기가 한꺼번에 나오면 살짝 드는 고민이 뭐부터 구워 먹어야 하나 하는 건데요.
고기 굽는 순서가 또 따로 있어요.
일단 이제 양념이 안 된 거부터 굽고 이것도 살짝 양념이 돼 있거든요.
갈비살 같은데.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양념이 완전히 돼 있으니까 이건 이제 마지막으로 드시면 돼요.
양념 안 된 거부터?
거부터 짠짠짠 양념 있는 걸로 이렇게.
하지만 사실 고기 굽는 순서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만은 알맞게 잘 익혀서 맛있게만 먹으면 그만인데요. 그런데 삼만 원이라는 이 세트 메뉴 가격은 적당한 걸까요? 소갈비살이 만 이천 원, 갈매기살과 우삼겹은 각각 구천 원. 따져보니까 고기값을 그대로 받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갈매기살 하나 주실래요? 갈매기살 드릴까요?
추가 주문하네요?
그렇죠.
아, 예.
추가로 드시는 거예요?
네.
아, 그럼 돈이 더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아니, 이거 서비스로 삼 인분, 삼 인분 가격에 서비스로 일 인분 더 나오는 거예요.
네?
네.
가격은 그러면?
세, 세 명 가면 일 인분이 공짜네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삼만 원.
삼만 원.
네.
세 가지의 고기를 먹은 후에 추가로 먹고 싶은 고기 일 인분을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구매했을 때랑 그 세트로 구매했을 때 가격 차이가 어떻게 되나요?
예. 이제 세 가지 가격이 총 삼만 원인데 이렇게 세트로 드시면 사만 이천 원의 가격을 삼만 원에 드시는 가격으로 드시게 되죠.
만 이천 원이나.
그렇게 되면 가게 입장에서 좀 손해 아닌가요?
이게 뭐 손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 많이 드셔본 분들이 좀 더 자주 오시고 더 많이 드셔주시면 저희 입장에서는 손해는 아니고요. 요즘 경제도 많이 힘들고 여러 가지 많이 어려운데 식사하시는 것만큼은 좀 싸고 맛있고 양도 푸짐하게 드시라고.
같은 소고기라도 부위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듯 이 집 세트 메뉴의 고기 맛 또한 각각 다른 맛을 자랑하는데요. 자, 그 맛이 어떻게 다를까요?
아이고, 소리. 어우, 소리가.
아, 공복에 이런 장면 보면 참 힘든데요.
야, 고기 굽는 소리도 다 다르네요.
우삼겹은요, 입에서 살살 녹고요. 갈매기살은 쫀득쫀득하고요. 어, 갈비살은 되게 고소해요.
어, 고기가 굉장히 부드럽고, 예, 양념하고 같이 먹으니까 더 맛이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은 저렴하지만 손님들에게 좋은 질의 고기를 대접하고자 노력한다는 이 집. 고기를 손질할 때나 양념할 때 늘 정성을 다한다고 합니다.
고기의 색깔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음,
그 빨간색보다는 선홍색을 띠는 게 고기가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약간 선홍색빛을 띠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이게 고기의 신선도를 나타낼 수 있는 겁니다.
음.
각각의 고기들은 약간의 양념을 한 후 숙성시켜서 손님 상에 나, 나가게 됩니다.
조물조물.
아니, 고기를 왜 양념에 버무리시는 이유가 있어요?
고기를 좀 연하게 해서 손님이 드시기 편하시게 하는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손님들한테 양념을 함으로써 좀 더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게 있습니다.
소갈비살, 갈매기살, 우삼겹을 삼만 원에 각각 일 인분씩 맛보고 추가로 일 인분의 고기를 공짜로 즐길 수 있는 무슨 세트요? 직딩 세트입니다.
예.
<laughs> 주머니 가벼운 직장인들에게 부담 없이 한 잔 술과 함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최고의 세트 메뉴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데 여기서 드는 궁금증 하나. 이 직딩 메뉴는 꼭 직장인들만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직딩 세트거든요. 직딩 세트가 무엇이냐? 직장인들을 위한 세트인데 사실 제가 직장인이 아닙니다. 하지만 직딩 세트를 그 가격에 주신다고 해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꼭 직장인이 아니더라도 주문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손님들이 배부르게 고기를 마음껏 즐기는 모습을 보면 그저 흐뭇하다는 사장님. 손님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렴한 가격으로 마음 편히 들어오셔서 식사하시고 좀 배부르고 힘내셔서 나가셔서 또 새로운 힘으로 일을 열심히 하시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철판 불낙지와 달걀찜, 볶음밥, 냉면을 만 오천 원에 사만 이천 원짜리 고기를 삼만 원에 즐길 수 있는 세트 메뉴. 여러분도 함께 즐겨보시죠.
예.
아, 예. 사실 세트 메뉴 시켜놓고 이게 정말 싼 건가 계산하면서 먹잖아요.
더 해보잖아요, 다 따로.
<laughs> 예.
예.
그런데 푸짐하게 차려진 거 보니까 계산 안 해도 되겠어요.
네.
예.
그죠. 근데 그리고 이 두 가게의 사장님들이 항상 고민을 하는 게요. 세트 메뉴의 가격을 맞추는 거라고 합니다. 음. 물가는 오르는데 가격은 좀 저렴하게 맞춰야 되니까 항상 고민이라고 하지만 손님들이 저렇게 맛있게 먹고 가시는 모습을 보면은 훨씬 힘이 난다고 그러네요.
음. 네.
예. 이렇게 어려울 땐 좀 더, 더 주는 사람도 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예, 고맙습니다.